89.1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김윤숙님께서 가을 옷들을 꺼내서 손질해서 언제든 입을 수 있게 해두었어요. 아직은 한낮에 덥다고 하니 여름 옷들도 아직 넣지 않았어요. 사계절이 있는 만큼 사계절마다 준비해야 하는 것들도 많지만요. 계절마다 주는 풍경 자체가 선물이죠. 라고 아주 긍정적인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책을 많이 읽는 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뭔가 문학.
보내준 그 내용의 글귀가 뭐 한글 한글이 예, 어느 책에 실려도 손색 없는 그런 내용이에요.
예, 예, 네, 예. 그렇습니다. 계절마다 주는 어떤 풍경 자체 진짜 선물이죠.
네.
저도 이 가을을 참 좋아합니다. 뭐 물론 겨울, 여름, 뭐 봄 다 좋아하지만 가을이 참 좋아. 저는 약간 제가 또 약간 마이너 감성 있잖아요. 그래서 날씨가 이렇게 좀 쌀쌀해지면서 뭔가 그 쓸쓸함이 저는 왠지 되게 좋아요.
스산함, 예, 스산함이라 하거든요.
예. 저는 쓸쓸하게 느끼면 쓸쓸함 아닙니까?
아, 이거 맞죠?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예, 스산하다고 표현해요.
예, 예. 네네. 아,
예, 웬만한 대게가 다 누리끼리 합니다.
아, 네.
염분이죠.
그럴 때는 이제 좀 약간 그레이색을 좀 쓰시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그레이색을 씁니다.
그래, 이 녀석아.
알겠습니다. 자, 네. 8542님께서요. 제가요, 한숨을 잘 쉬는데요. 저희 딸도 자꾸 따라하네요. 내가 한숨 쉬는 건 속이 시원해져서 괜찮은데요. 딸이 한숨 쉬니까 무슨 답답한 일이 있나 걱정돼요. 라고 해주셨어요. 본인이 안 쉬셔야 돼요.
딸한테 기회를 한번 주시죠.
예.
너 엄마가 한번 기회 줄 거야. 반말로 해도 돼. 그거 하는 거 뭐라 그러지? 반말 타임인가?
야자 타임이요.
야자 타임.
예.
<laughs> 야자 타임 할 거야. 엄마한테 얘기해봐. 왜 한숨 쉬어? 그러면 딸이 뭐라고 했어요? 아유, 너 때문이야, 너. <laughs> 딱 한마디 하고 엄마 끝. 야자 타임 끝. <laughs> 할 것 같습니다. 예.
8542님, 뭐 속이 답답한 일이 있으신 것 같은데 어쨌든 뭐 저희와 함께 웃음으로 한번 쭉 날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내가 속이 답답하면.
네.